야, 리치 마작의 패고 이거는 참새작 패인데
기본적으로 마작이라고 부를 수는 있는 거죠? 정말?
진짜 차이 난다.
<laughs> 꿈놀이 하는 것 같다. <laughs>
컴팩트 마작? 고작 패 몇 개 안 쓰지만 약간 리치 마작의 어떤 음.
맞아. 느낌이 다 나요. 여기 나와 있는 용어가요, 다 마작에 실제로 있는 거고.
네.
어떻게 이렇게 다 잘 축약해놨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뜯어보자 보드게임의 엔와이피디입니다.
네, 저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의 로비입니다.
제가 이제 뜯어보자 보드게임 최초로 콜라보레이션을 를 진행.
콜라보! 네, 제가 첫 손님이군요.
뭐 사실 저희 보드라이브에도 언박싱 컨텐츠가 있고, 네.
네. 저도 많이 뜯죠. 뜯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저는 뜯는 거보다 어, 하는 거, 하는 거는 별로 많지 않아요.
네.
뜯는 게 훨씬 많아요. 뜯고 안 하는 게 더 많아졌어요.
아.
요즘에 그래요. 우리가 저희가 게이머고 게임 방송을 하니까 굉장히 어, 저렇게 많은 게임을 하셔. 근데 사람이 그렇게 물리적으로 시간이 없어요.
네.
일주일에 한 세 개 뜯으면 일주일에 세 개 하기 힘들어요.
맞아요. 그렇죠. 예, 서로 알아서 각자 잘 뜯어서 올리면 되는 걸 굳이 이렇게 모인 이유는 오늘의 게임 때문입니다.
네. 네. 오늘 게임이 되게 특이해요.
네.
특이해서 저도 되게 궁금했고, 그리고 평소에 못
맞아요. 네. 오, suzume jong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이 참새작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아예 일본말로 써있어서 몰랐어요.
보드게임 기기를 검색을 해보니까 마작을 되게 익스트림하게 컴팩트화 시킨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어, 어,
육 세부터 할 수 있고 다섯 명까지, 그리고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.
어, 진짜 기본적으로 마작이라고 부를 수는 있는 거죠?
네. 컴팩트 마작? 그죠?
아, 이게 다예요, 패가?
이게 다예요.
이거 삭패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럼 모양이 다 사기네.
네.
우와. 자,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있고, 자패는 발과 중밖에 없네요.
네.
오. 아, 요렇게 게임 되는구나. 이 딜러, 어, 멋있게 나왔네.
음. 그죠. 근데 이 퀄리티 괜찮지 않아요?
퀄리티 이 정도면 좋죠. 이게 이 마작 만져보면 그래도 이게 좀 굴려보면 무게감이랑 이런 게 딱 느껴지거든요.
네. 네.
좋다.
음. 아, 좋아요?
네, 이 정도면 좋죠.
어.
아, 근데 너무 작으니까 귀엽다.
네.
소꿉놀이 하는 것 같다. <laughs> 아, 네.
만약에 마작을 해보신 분 입장에서는 진짜 그렇게 느낄 수 있겠다.
네, 소-, 한번 마작 다른 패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크기를? 이거, 이거 보면 크기가, 이거 보세요.
야.
이거 공작이거든요.
진짜 이게 리치 마작의 패고 이거는 참새작 패인데 크기도 진짜 게임을 이렇게 간소화했다는 느낌이 <laughs> 나네요.
네. <laughs> 네, 네. 네.
트레이가 저 역대급 전 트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네.
종이, 종이에 쌓여 있어서 저는 종이로 끝날 줄 알았는데 안에 이렇게 플라스틱이 심어져 있네요.
네.
네. 이거 <laughs> 전봉도 너무 작다. 너무 귀엽다.
그죠?
이거 보시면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와.
정말?
아, 진짜 차이 난다. 와.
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<laughs> 네.
오, 진짜 차이 나네요.
어, 되게 귀여워요. 지금 이게. 어, 이게
오.
네, 아까 열심히 섞어주신 그 느낌 좋았던 이 타일들 있죠?
네.
이 중에 다섯 개씩 가져가시면 됩니다.
어, 네, 네, 알겠습니다.
원하는 대로 이렇게 정렬하시면 돼요.
네, 저 혼자 볼 수 있게 세워주고.
네.
아, 진짜 귀엽다.
이게 이제 선 마커고요. 딜러가 먼저 승리를 한 경우에는 플러스 이 점을 줍니다.
네.
이렇게 보시면.
어, 이 친에 플러스 이 딜러.
네. 네.
친이라고 하거든요. 마작의 선을 친이라고 부르고, 어, 친이 아닌 나머지 사람들을 자라고 부르.
아. 음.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를 뽑으셔서 이 위에다가 올려주시는 거예요.
어, 네. 여기다가 펼쳐서, 오, 오,
네. 이건 이제 보너스 점수예요. 점수를 냈을 때 있으면 똑같은 거 하나당 일 점씩, 일 포인트씩 추가됩니다.
네? 어. 어, 도라 표시표네요.
네.
어, 원래 도라도 하나 이렇게 딱 뒤집어서 표시하는데, <laughs> 어떻게 나름 다 구현을 했네요. <laughs> 이 조그만, 이거 조그만 거였어서.
네, 되게 신기하죠? <laughs> 이제 선부터 돌아가면서 패를 하나씩 가져가고, 네, 이제 보시고, 지금 이렇게 하나를 가져가신 거는 쯔모라고 하더라고요.
저 가져가고, 네. 네, 찌모. 네, 받을 때 찌모.
네, 쯔모로 패를 완성시키면 쯔모로 이겼다.
여섯 개가 완성이에요?
네, 네.
여섯 개가? 아, 오.
여섯 개가 <laughs> 완성이에요.
아, 그래요? 어, 아, 더 한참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네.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저는 이제 마작을 안 해봐서 그냥 이게 완성이에요라고 하는데 굉장히 놀라시.
아, 네. 아, 그래요? 어, 네. 네. 아, 이제.
원래는 몇 개씩 받나요?
네, 열네 개를 받아야죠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다섯 개 주길래 열네 개까지 계속 받겠지라고 생각 혼자 하고 있었는데, 그건 아니구나.
맞아요. 네. 아, 그러니까 아니, 아닙니다. 이게 족보인데요. 이 게임의 족보는 이게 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아, 지금 족보가, <laughs> 족보가, 아, 족보.
네. 족보, 이거, 이거 족보예요? 아, 이 한 장? 아, 한 장이 아닌데?
아니.
잠깐만.
<laughs> 와, 이게 계속 족보를 설명하는 거거든요.
네, 와.
어, 이렇게 다 봐야지 <laughs> 그나마 되는데, 아, 이거 너무 좋다.
이거는 그냥 이거 한 장이 족보가 다 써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오.
네.
요거를 열심히 만들면 되는 거죠?
그렇죠.
아, run of three tile. 그러니까 이어지는 거 세 개. 그 다음에 three of same 같은 거 세 개.
네. 이제 이건 기본이고, 이거는 이제 완전 높은 막 거의 만들, 나오기 어려운 것들.
네. 네, 오.
스트레이트 플러시 막 이런 계열들을.
네, 그렇죠. 어, 이름 슈퍼 레드래요, 슈퍼 레드.
네, 슈퍼 레드 나오면 점수가 이십 점인데 거의
네. 레드, 아, 레드로만 이렇게 연결돼가지고.
네. 근데 보시면 레드가 한 줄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되면은 그냥 로또를 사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
네.
<laughs> 너무 재밌다.
그리고 끝입니다.
어, 근데 마작과 상관없는 게임은 전혀 아니네요. 여기 나와 있는 용어가요, 다 마작에 실제로 있는 거고, 마작의 몸통을 만들 때 두, 쓰는 두 가지 방법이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이름이 도라라든지 탕냐오, 찬따, 이거는 녹일색일 거고, 이 청노도 거고, 어, 요거 슈퍼레드는 뭐, 저, 제가 마작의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다 있는 말이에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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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그래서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어 놨네요.
음.
머리가 좋네요.
어.
네. 어떻게 이렇게 다 잘 축약해놨지?
네.
진짜 한번 해보죠. 너무 하고 싶다.
네, 한번 해볼까요, 그러면?
네.
네.
제가 하나 받겠습니다.
네, 뭘 버릴까요? 음, 저는 이걸 버려보겠습니다.
글, 글자표를 안 좋아하시는군요.
사실 글자패가 모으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힘들어요. 힘들어요.
저.
대신에 모으면 점수가 좀 크죠.
맞아요.
네.
모으면 대박인데, 아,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이걸 안 모아지는 <laughs> 절대 모을 수 없는 걸 알기 때문에.
네. <laughs> 포기하셨군요. 아, 이거 아, 아쉽네요. 이기셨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 마작에서 맨날 나오는 어, 버리면 나와.
하, 아 진짜요. 이게 아, 왜 버리면 나올까요?
버리면 나와요 원래. 그래, 신기하죠? 아, 어렵네. 이게 혼자 생각했을 땐 좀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요.
제발 고뇌하고 계십니다.
고민이 되네요. 너무 큰 걸 노렸나? 제가 이거 난이도를 모르겠어요.
자, 쯔모 짠!
이기셨어요? 오 점? 찌모! 어, 그러면 same으로 이 점, 그 다음에 이것도 same으로 이 점, 사 점에, 와, 이에서 팔 사이니까, 아, 네, 그러면 나 일 점 추가까지.
이 점 오, 육, 칠 점. 네, 이에서 팔 사이 일 점 추가.
하, 저는 레 슈퍼레드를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<laughs> 되지도, 되지도 않더라고요.
아,
중 버려서 되게 슬펐어요. 중 두 개 들고 있었는데.
아, 아쉽네요.
네, 그러니까 이거를 노릴만, 일부러 노려야 되는 게 오 점으로 한 번 이기나 이십 점으로 이기나 네, 네 번 이긴 거랑 똑같잖아요.
음, 음.
노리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
어.
열심히. 힘들지만 재밌다.
이, 이렇게 제가 이제 론으로 이기면 독박이 되, 돼서 제 점,
네. 로, 론으로, 론으로 이겼어요. 지금 쓰무 하셨어요.
아, 제 쯔모로 이겼구나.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저를 론으로 이기고 싶으셨거든요. <laughs> 아, 쯔무로 하면 골고루 모아서 주고, 근데 어차피 저 하나라서.
네. 네.
<laughs> 네.
그렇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혼자서 주시면 되는 거예요.
네. 그런 식으로.
네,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.
네.
고작 패 몇 개 안 쓰지만 약간 리치마작의 어떤, 음, 네.
맞아. 느낌이 다 나요. 네. 아까 해보니까 만들기 어려운 것도 똑같고.
아.
<laughs> 근데 요거 먼저 하면 요거 자체도 굉장히 단순해서 재밌지만 요거 좀 익숙하게 하면 진짜 금방 마작 배울 것 같은데요.
음. 어, 그, 저도 그래서 이거 좀 해보고 마작 넘어가니까.
네. 네. <laughs> 제가 마작을 뭐 이렇게 많이 지금 전탁이 두 개잖아요.
아. 네네.
저 따로 마작도 한 네다섯 개 있어요.
아.
<laughs> 근데, 어, 근데 뭐 갖고 싶네요.
네.
아, 예, 너무, 너무 알콩달콩 예쁜 느낌이라.
어. 맞아요.
네. 그게 제 평가입니다.
음.
네.
그러니까 저는 마작을 안 해본 사람으로서 마작을 전혀 해보지 않은 분들이 너무나 쉽게 즐길 수 있다.
네. 네.
아, 진짜, 예, 룰 설명 오 분도 안 됐고 재밌게 약간 마작의 맛을 살짝 느끼지 않을까 해서 많은 가족분들 또 육 세 이상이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과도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도 사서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여기 몇 개 없어요.
네, 그러면은 저희 오늘 또 이렇게 처음으로 같이 이렇게 로비님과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 뭐 로빈도 가끔 불러주세요.
네.
저 뭐 같이 뜯어보실 거 있으면 저도 잘 뜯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뭐, 네, 커터칼 들고 달려 언제든지 달려올 테니까요.
<laughs> 뜯는 거 잘하죠. 네, 알겠습니다. 네.
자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.
아, 정말 이 트레이 대박이네요.